자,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장대봉입니다. 오늘은 최근에는 좀 외면받고 있긴 하지만 한때는 한국 투자자들의 사랑을 좀 넘치게 받았던 헤데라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실적인 목표가와 대응 구간도 영상 막바지에 담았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작 전에 짧게 시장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상승 흐름을 보이는 듯 했던 비트코인은 금요일 밤부터 이어진 하락세에 다시 한번 90K를 반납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금리 인하도 했고 연준도 QT 종료 선언을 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 항간에서는 이번 주 일본 금리 결정을 앞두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우려감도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FOMC 이후에 연준 위원들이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해 보수적인 발언을 이어가면서 시장은 불확실성이 높아졌고 이번 주에는 이 비농업, 실업률, PMI, CPI까지 많은 경제지표가 좀 밀집되어 있어서 시장에 대한 신중론이 높아졌다고 보여집니다. 지표에 대한 브리핑과 해석, 그리고 향후 시장의 방향성은 이 스터디룸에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대응하고 정보받기 원하신다면 더보기란 통해서 스터디룸 입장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알트코인 시장을 좀 쭉 보시면은 이 가격은 힘이 없는데도 프로젝트 자체는 좋다는 이야기가 자주 나오곤 하죠. 하지만 이게 실제 시장에서는 기술 설명만으로는 가격이 움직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 결국에 중요한 건 프로젝트가 어디에 쓰이기 위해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어떤 방향을 보고 좀 설계됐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을 볼 때는 기술이 괜찮은가 보다는 실제로 돌아갈 구조인가에 초점을 좀 맞춰가지고 먼저 보셔야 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헤데라는 좀 이 기준으로 봐야 성격이 분명하게 보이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헤데라는 처음부터 개인 투자자 중심의 디파이나 좀 밈 시장을 겨냥한 종목은 아니고요. 기업과 정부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이 믿고 써도 되는 분산 원장 구조를 목표로 출발한 프로젝트입니다. 헤데라는 완전한 탈중앙화를 목표로 하기보다는 기관과 정부가 믿고 좀 사용할 수 있는 안정성을 현실적으로 우선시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헤데라와 다른 종목들의 가장 큰 차이는 일반적인 블록체인이 아니라 이 해시그래프라는 다른 방식의 구조를 헤데라는 선택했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블록체인은 이 거래를 블록 단위로 묶어서 순서대로 처리하는 구조입니다. 이 방식은 좀 단순하고 검증된 구조이긴 하지만 네트워크가 몰리면 속도가 느려지고 거래가 언제 확정되는지도 불확실해질 수 있습니다. 개인 간 거래에서는 큰 문제가 없지만 이 금융이나 정부처럼 정확한 확정 시점과 기록의 안정성이 중요한 환경에서는 블록체인은 사용하기가 까다로운 구조입니다.
헤데라가 선택한 이 해시그래프 구조는 거래를 하나씩 쌓아 올리는 방식이 아니라 여러 거래를 동시에 처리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거래를 차례대로 기다릴 필요 없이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고, 그 결과 거래 속도가 빠르고 몇 초 안에 바로 확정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한번 확정된 거래는 다시 바뀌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금융이나 정부 시스템에서는 애초에 나중에 취소되거나 되돌릴 수 있는 거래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가 언제 확정되는지 좀 명확하고 확정된 기록이 절대 흔들리지 않는 구조가 시스템의 필수 조건이 됩니다. 헤데라는 바로 이 기준을 처음부터 충족하도록 설계된 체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헤데라는 단기 유행을 노린 코인이 아니라 금융이나 정부 그리고 기업이 실제로 사용하는 것을 전제로 만들어진 체인입니다. 그래서 이 구조 자체가 웬만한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고 기록이 흔들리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일부 노드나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도 전체 네트워크가 멈추지 않도록 만든 구조고, 이런 안정성은 금융이나 정부 영역에서는 거의 필수 조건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헤데라는 기술만 내세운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 운영 구조부터 다르게 설계된 체인입니다. 구글이나 IBM, 도이치텔레콤 같은 이런 글로벌 기업들이 참여하는 운영위원회가 네트워크를 좀 함께 관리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탈중앙은 아니지만 기관 입장에서는 책임이 명확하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한 구조라는 의미겠죠. 그리고 이 헤데라는 이미 좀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체인이죠. 스테이블 코인 결제, 공급망 그리고 데이터 기록, 실물자산 토큰화, 중앙은행 혹은 정부 파일럿 프로젝트 등 다양한 영역에서 실사용 사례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런 수요는 시장이 요즘같이 아무리 위아래로 흔든다고 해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성격의 수요입니다. 이 모든 내용을 좀 종합해보면 현재 헤데라는 단기적인 가격 움직임보다는 이 시장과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에 있는 단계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헤데라 홀더분들이라면 아마 이 헤데라 ETF 상장 이후의 흐름을 가장 기대하고 계셨을 겁니다. 헤데라 ETF는 출시 이후에 8,200만 달러의 순자금 유입을 기록했고, 다만 중요한 건 이 ETF의 의미는 당장 가격을 올려주는 좀 재료라기보다는 금융기관, 정부, 이 기업들의 포트폴리오에서 검토 가능한 자산으로 올라갔다는 점에 좀 더 무게를 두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얼마 전에 두바이 정부가 국가토지등록부를 블록체인으로 토큰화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을 당시에 이 헤데라 가격이 단기간 만에 약 22% 상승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기대감이나 소문이 아니라 국가가 실제로 블록체인을 쓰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힌 순간에 이 시장이 반응했다는 점입니다. 이 구조는 ETF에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ETF 자체만으로는 가격에 큰 변화가 나오기는 어렵고요. 하지만 ETF를 통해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실제로 쓰이는 사례가 함께 확인될 때 가격은 의미 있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시장이 보는 건 ETF라는 이름이 아니라 ETF가 실제 수요와 연결되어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이 흐름에서 헤데라에게 중요한 또 하나의 호재가 있습니다. 올해 12월 3일 조지아 법무부는 헤데라와 MOU를 체결하고 국가 부동산과 토지 등록부를 on-chain으로 이전하는 프로젝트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런 정부 주도 프로젝트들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가격 반등이 늘을 수는 있지만 한번 시작되면 쉽게 사라지지 않는 수요가 만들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들은 중장기적으로 가격을 받쳐주는 확실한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헤데라의 가격이 약한 이유는 이 개별 이슈라기보다는 전체 시장 환경의 영향이 좀 크다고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 전반의 유동성이 약한 상황이고 이 비트코인 dominance도 여전히 높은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에 헤데라는 아직 lockup 해제와 유통 물량이 늘어나는 구간에 있고 기관 자금 역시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좀 관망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기술적으로 보면 헤데라는 아직 장기 하락 흐름 아래에 있고 중요한 가격 구간은 0.11달러부터 0.14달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원화로는 175원에서 205원 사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이 구간을 지키지 못한다면은 23년 연말부터 24년도 사이에 형성된 박스권 매물대인 0.06달러에서 0.09까지 좀 하락을 염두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무리해서 진입하기보다는 좀 ETF 이후 실제 자금 흐름과 사용 사례를 확인하시고 시장 전반의 흐름을 살피면서 매수 계획을 세우시고 분할로 접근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헤데라는 이 기관, 정부, 그리고 이제 RWA라고 하는 실물자산 토큰화처럼 느리지만 규모가 큰 영역에 분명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빠르게 수익을 노리진 않지만 헤데라는 그 가치가 좀 빛을 볼 때 어느 종목보다 빠르고 좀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낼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헤데라는 가격이 아니라 실제로 쓰이는가라는 기준으로 자기 역할을 꾸준히 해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헤데라는 구조와 실제 사용 사례를 통해 조금은 느리지만 좀 차근차근 자신만의 답을 만들어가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변동성이 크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 바닥을 다지면서 가격 구조를 만들어가는 종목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오늘 영상이 헤데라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시장에 혼자서 결정하고 판단하기에는 좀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정보가 과잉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각종 채널에서 쏟아지는 정보에만 의존하다 보면 오히려 판단이 흐려지고 매매 기준이 흔들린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희 장대봉 스터디룸에서는 단순한 전망이나 자극적인 이슈가 아니라 팩트에 기반한 정보와 on-chain 데이터 흐름을 중심으로 시장 상황에 맞는 완만한 대응 전략, 그리고 실제 참고하실 수 있는 포트폴리오와 시장 인사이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장대봉 스터디룸에 입장하셔서 좀 보다 깊이 있는 정보와 분석을 함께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